우리 몸에 아주 치명적인 벌레, 물리면 우리 몸에 아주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벌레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화상 입은 것 같은 발진, 화상벌레. 예전 우리나라 전라북도에서 발견되어 큰 주목을 받은 화상벌레는 반날갯과에 속하는 곤충으로 정식 명칭은 청딱지 개미반날개입니다. 이 벌레는 작지만 우리에게 아주 치명적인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벌레에서 분비되는 체액의 독성 성분 페데린이 피부에 닿으면 마치 불에 댄 것처럼 발진이 일어나는데 그 때문에 화상벌레로 불리고 있습니다. 각종 바이러스의 매개체 흰줄숲모기, 외줄모기라고도 불리는 흰줄숲모기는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모기 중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주둥이 전체가 검고 가슴 등판은 검은색을 띠나 중앙에 흰빛 비늘이 세로줄을 이루고 있습니다. 흰줄숲모기는 지카바이러스, 뎅기열, 치쿤구니아열 등의 악성 바이러스를 옮기는 매개체이며 이에 대한 효과적인 백신이 없어 우리가 주의해야 할 치명적인 벌레 중 하나입니다. 가려움증을 동반한 수포 및 고름, 베드버그. 빈대라고도 불리는 베드버그는 말 그대로 침대에 사는 벌레입니다. 딱딱한 몸체 때문에 진드기나 작은 바퀴벌레로 오해를 사기도 하는데 이 벌레는 과거 오십 년대 우리나라에서도 국민을 괴롭히는 존재 중 하나였습니다. 강력한 살충제와 주거여건 개선으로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사라졌지만 최근 유럽이나 미국을 중심으로 다시 퍼지고 있어 여행객들에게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베드버그에 물리면 두드러기처럼 붉게 부어오르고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한 수포 및 고름 증상이 나타납니다. 샤가스병을 유발하는 키싱버그. 뱀파이어 버그라고도 알려진 키싱버그는 아시아와 아프리카, 호주, 미국 남부 등 따뜻한 기후의 지역에 주로 서식하고 있습니다. 몸통과 다리 둘레에 붉은색 띠가 둘러진 어두운 색을 띠고 있으며 몸체가 납작하고 다리가 여섯 개이고 긴 주둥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키싱버그에 물리게 되면 심부전증과 혈전, 심장 발작이 발생할 수 있는 사가스병을 유발합니다. 특히 어린아이와 면역체계가 약한 사람에게 위험하며 현재로는 이 질병에 대한 백신이 개발되지 않아 키싱버그를 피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